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입니다. 정부지원금은 대부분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 신청하지 않아도 주는 지원금이 있는데요. 최대 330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지원금인데요. 어떤 지원금인지 내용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확인하시고 지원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낮은 소득으로 인해 일을 하고 있음에도 생계 유지가 어려운 분들, 자녀 양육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국세청에서 운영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지원금 제도는 신청을 통해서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특별히 올해 지급 규모를 크게 확대해서 더 많은 가구에 지원금을 지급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큰 문턱이었던 소득 기준이 4천만 원 미만에서 7천만 원 미만으로 크게 올랐고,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지급액도 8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올라서 올해 약 47만 가구가 추가로 혜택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 제도는 바로 근로자녀장려금입니다. 근로장려금 신청은 매년 3월과 5월에 있는데요. 올해 2월에 자녀장려금에 해당하는 소득 기준과 지급금액이 크게 올랐다는 소식 전해드렸고, 많은 분들이 큰 혜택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자격 요건이 완화된다는 내용인데요. 이 요건이 완화되면 이전에 받지 못하셨던 분들이 앞으로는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 근로장려금의 소득 요건에서 맞벌이 가구 소득 요건이 대폭 확대되는데요. 기존까지는 근로장려금 지급 기준 소득 요건이 단독 가구에 비해 맞벌이 가구가 상대적으로 불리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소득 가구를 지원하기 위해 도입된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 제도는 맞벌이 가구에 별다른 혜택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었는데요. 한국조세재정연구원에 따르면 단독 가구와 맞벌이 가구의 근로장려금 수급률은 각각 27%와 18%에 이른 반면 맞벌이 가구는 6.5%에 그쳤습니다. 상대적으로 맞벌이 가구의 소득이 높아 상한 기준을 맞출 수 없던 것이 원인이었는데요. 기획재정부가 신혼부부 등 맞벌이 가구의 소득 요건을 현행 3,800만 원에서 4,400만 원으로 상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상한 조건을 높일 경우 현재 3,100억 원 수준의 맞벌이 가구 지원 금액은 3,700억 원까지 많아지고 맞벌이 가구 지원 인원도 20만 7천 가구에서 25만 7천 가구로 늘어나게 됩니다. 현재 근로장려금은 부양가족 유무 및 맞벌이 여부에 따라 가구 유형을 단독 가구, 맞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로 분류하고 소득에 따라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단독 가구의 경우 소득 2,200만 원까지 최대 165만 원, 맞벌이 가구의 경우 소득 3,200만 원까지 최대 285만 원, 맞벌이 가구의 경우 소득 3,800만 원까지 최대 330만 원이 지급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맞벌이 가구의 소득 요건이 4,400만 원까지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제 5월이 되면 근로자녀장려금 정기 신청기간이 돌아오는데요. 관련 내용은 다음에 정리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근로장려장려금에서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근로장려장려금 자동신청 제도입니다. 특별히 올해 3월부터는 자동신청 대상자를 지난해 만 65세 이상에서 60세 이상으로 대폭 늘렸는데요.
이런 조치로 인해서 연간 165만 명의 고령자가 혜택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혹시 나이 기준이 넘으셨는데 자동 신청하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신청하셔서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세청은 신청 대상 가구 증가에 대비하여 전용 상담센터 증원 및 보이는 ARS, 전화 회신 서비스를 도입하여 장려금 신청 편의성을 더욱 강화하고 있는데요. 또한 장려금 전용 상담센터 상담 인력을 930명으로 증원하여 신속한 상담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신청기간 초기에 통화량이 많아 상담을 하지 못하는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보이는 ARS 및 전화회신 서비스를 5월부터 시행한다고 하니 혹시 신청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 변경된 근로자녀장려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근로자녀장려금 정기 신청은 5월에 있습니다. 올해 들어와서 기준이 대폭 완화되어 더 많은 분들이 신청하실 것 같은데요. 만약 신청기간이 지나서 신청하셨더라도 지원금을 받을 수 있지만 지원금액의 10%가 감액되기 때문에 신청기간을 꼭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 확인하시고 5월 달력에 장려금 신청이라고 메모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놓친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 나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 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였습니다.